자, 다시
네.
인사 하나, 둘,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이나와
레인입니다.
오늘은 어, 활쏘기 배틀을 해볼 건데 지금 맵이 없죠? 맵이 다 평지인데 오늘은 맵을 먼저 만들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볼까요?
네.
와우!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레이니 이쪽에서 하자. 여기는 빨간 방.
파랑망도 여기 있는데.
여기 기둥 하나를 만들어줄게. 죽었을 때 올라갈 수 있도록 여기다가 사다리를 만들어서
사장님.
이만 내가 할게. 자, 이제 뭐 배틀을 시작할 건데요. 음, 레이니 화살 있나요? 상자 안에.
없어요.
아, 일단은 화살을 빨리 꺼내세요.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두구두구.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아, 거기 왜 뒤에 있어요?
하나, 둘, 셋!
반칙이에요.
뭐가? 아이! 아! 어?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날 이길 순 없어. 화분, 화분 작전을 해도 안 돼.
에이, 다시 한번 해볼 거야. 자, 하나, 둘, 셋!
와우! 어우, 이제 마지막 배틀인가? 그쪽에서 쏘면 안 됩니다. 반칙입니다. 반칙 썼습니다.
저 피 아까 안 찼는데요? 근데 왜 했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시작! 아! 뭐야?
세 방의 죽음. 캐캐캐.
이번에는 가죽 바지만 입고 배틀을 해볼 거예요. 어, 시작해볼까요?
화로작전, 화로작, 화로.
두근두근, 두근두근. 준비, 시작!
시작! 화로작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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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로작전,
어? 오, 레이니가 승을 했네요.
화로작전, 화로작전.
지금 레이니 반칙 쓰고 있습니다. 지금 쏠려요? 제가 바로 올라오기만 했는데 그래요.
아, 잠깐. 준비. 화분 작전.
어, 아! <laughs> 놀리.
형 화살 다 내 것.
자리 바꿔!
왜요?
내가 파랑이잖아, 원래. 봐봐. 레이니가 지금 저보다 더 많이 이겼으니 레이니가 이기, 이겼습니다.
분, 분, 크크.
혹시 몰라가지고.
화분 작전, 화분 작전.
이쪽에 있는 화분들은 다 빼자, 그냥. 얘네들이 너무 방해를 하네.
화분 작전, 화분.
네! 준비됐나요?
네.
잠깐만요. 제가 먼저 상자에다가
잠깐만요.
준비됐나요?
네.
그럼 시작!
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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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뭐지?
어?
아!
와! 야!
<laughs>
야! <laughs> 너 이겼다!
활이요? 여기 있습니다.
응.
화살도 몇 개 드릴게요. 네, 레이니와 아빠가 지금 하려 합니다.
난 이길 수 있을 거야.
레이나. 저는 관전 모드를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제가 파란팀 할게요. 제가 파란팀 할게요.
두근두근.
시크트 작전. 사이 작전.
아, 가보자. 시작했습니다. 하나, 둘, 셋, 시작!
응?
오, 아빠 무빙 잘하는데요. 무빙 잘하는데요. 아오, 두근두근. 지금 아빠 화면으로 보고 계실 겁니다. 무빙 잘하고 있는 아빠와 활 잘 쏘는 우빈이.
아,
와, 우빈이가 진짜 최강, 최고 무적이네요, 무적. 쓰리, 투, 원, 고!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진짜
나 엄청 한 대만 맞으면 죽을 뻔했는데.
어우, 아깝습니다.
두, 두 대만 맞으면 질 것 같았어.
도전합니다.
난 이길 순 없을걸.
아빠의 도전!
시, 시, 시작.
아우! 아.
세 방을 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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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제 레이니는 마지막 세 판이 남았는데요. 이쪽에서 이기면 다이아로 뭐 만들면 안 되고 다이아가 점수입니다. 다이아 세 개를 줄 거예요.
잠깐만요. 활 내구도가 이렇게
내고도 상관없어. 부러지면 어차피 중단할 거니까.
하지 마요.
오,
난 이길래.
계속 경기는 시작되고 있습니다.
흔들, 흔들, 흔들,
<laughs> 지금 못 맞추고 있습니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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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어, 이제 한 방 맞았네.
아, 이쪽에서까지 이기다니.
화살 내 거다. 크크크. 난 이길 수 없다고 했잖아.
저는 아빠랑 같이 이번 해보려 합니다. 아,
어?
일단 해볼까? 아빠 거기서 해. 자, 하나, 둘, 셋!
아! 응.
뭐야? 오, 레이니 좋은 걸 있는데. 체력 안 달면 말해.
네.
사랑으로 가. 마지막 한 판입니다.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시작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아직 시작 안 했는데? 하나, 둘, 셋!
시작해야지. 왜 안?
시작이래.
아빠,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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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으악! 아빠 조금만! 오! 시상식. 안녕하십니까, 레이니님.
네.
상입니다. 다이아 세 개.
우와, 다이아몬드다.
안녕하십니까, 아빠. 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활쏘기 배틀을 해봤는데요. 정말 재밌었어요. 마지막으로 하늘에 화살, 화살을 다 같이 쏘며 끝낼게요.
하늘에 화살을
그럼 하나, 둘, 셋!
둘, 셋!
우와, 난 뭐야? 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나 왜 이래? 이거 뭐야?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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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오! 와, 재밌었어요. 눈이 내리는 것 같아잉. 그럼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너무 재밌었어.
어.
그래도 나 제일 잘했지.